본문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부탁이나 청원이 아닌 명령입니다. 사랑의 명령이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해서가 아니겠습니까? 사실 항상 기뻐하며 행복하게 사는 것은 우리 모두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셨을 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명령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훈련하면 가능합니다. 사고의 틀을 바꾸면 됩니다. 첫째로 일보다 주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일이 잘 되고 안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나 주님의 돌보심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일이 잘 되는 것을 성공이라 생각하면 일이 잘 될 때는 기분이 좋겠지만 안 될 때는 기분이 안 좋을 것입니다. 일이 잘 되고 안 되는 것은 내 소관이 아닙니다. 내가 그 일에 기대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내 몫이지만 잘 되고 안 되는 것은 내 영역이 아닙니다. 내 영역이 아닌 것에 대해서 슬퍼하고 절망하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가변적인 것에 목숨을 걸면 안 됩니다. 또 잘 된다고 해서 그것이 정말 잘 된 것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안 된 것 같았지만 결과적으로 더 잘 된 것도 많습니다. 일의 성취 여부와 그것의 호불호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불확실한 것에 매달리고 일희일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럼 확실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나는 어떤 경우에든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일이 잘 될 때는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환경을 좋게 해주시고 여건이 되게 하시고 능력을 주시니 감사하죠. 그러나 일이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믿음의 사람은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려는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해되는 것을 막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누리는 사람은 언제나 어떤 환경에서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둘째로 건강보다 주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몸이 아프고 건강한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나 함께 하시며 돌보시는 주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살다 보면 밥맛이 있고 소화가 잘 되고 운동하는 것이 즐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대부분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죠. 그런데 사람이 살다 보면 늘 그런 것만은 아니죠. 사고를 당하거나 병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사람이 위축되고 우울해지기 쉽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내 몸도 사실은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한다고 키를 한 자나 크게 할 수 있습니까? 간접적으로 그렇게 되게 도울 수는 있고 그렇게 되는 토양을 만들 수는 있어도 실제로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내 의지로 머리카락 하나를 희고 검게 할 수 없습니다. 지진을 멈추게 할 수 없고 쓰나미를 멈추게 할 수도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것을 예측하기도 어렵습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것은 지혜가 아니죠. 그런 사람은 환경이 시키는 대로 웃다가 울다가 할 것입니다. 건강하면 웃고 병들면 울 것입니다. 그러나 환경의 사람이 아닌 믿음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는 언제나 기뻐합니다. 장애가 있다고 해서 결코 기가 죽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병들었을 때도 오히려 은혜가 넘칩니다. 왜 그럴까요? 참된 의사가 되시고 치료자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라는 찬송 가사와 같음을 체험합니다. 연약할 때 더욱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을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을 더욱 붙들고 의지하게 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더 체험하고 그 능력을 힘입게 됩니다. 건강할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병들었을 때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니 나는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할 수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언제나 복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변하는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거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항상 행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소유보다 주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가진 것이 있느냐 없느냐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목자가 되신 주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사람들은 가진 것이 많으면 좋아합니다. 기뻐합니다. 그러나 사고나 천재지변을 통해서 그것들을 잃어버리면 낙심합니다. 절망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소유 때문에 이렇게 일희일비했어야 되겠습니까? 세상 살아가는 데 소유가 필요하지만 그것이 목숨보다 더 중하겠습니까? 생명이나 건강보다야 중하겠습니까? 가지고 못 가지는 것은 내 영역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일한다고 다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게으르게 살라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고 거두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언제나 행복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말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습니다. 양에게 필요한 것은 목자에게 다 있습니다. 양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또 언제 필요한지 목자가 다 알고 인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목자 삼고 따라가는 인생은 행복합니다. 양의 큰 목자가 되시며 목자장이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언제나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속에 살아가는 성도는 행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맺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일이 잘 될 때나 몸이 건강할 때나 소유가 증식될 때 기뻐합니다. 반대로 일이 잘 안 풀리거나 몸이 아프거나 가진 것을 잃어버리거나 빼앗기면 슬퍼합니다. 기가 팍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다릅니다. 일이 잘 안 될 때나 몸이 아프거나 가진 것이 없을 때도 감사합니다. 이것을 진국감사라고 하죠. 전천후 감사라고도 합니다. 그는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주님 밖에서 헛된 기쁨을 추구하지 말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성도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근거 혹은 재료 혹은 이유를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니 너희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사랑으로 명령하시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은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